기합은 어떻게 되나?
무술기합처럼.
네. 이거 유튜브 각이다, 씨.
오!
와, 진짜 힘드네요.
족구 힘들지 않아요?
진짜 힘듭니다. 공놀이라고 생각하고 하는데, 아유, 하다가 넘어지고. <laughs>
일반 사람 같으면 제가 안 부르는데 깡미 영상을 보고 또 우리 707 부대 출신이니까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았거든요.
네.
그래서 역시나 남들이 하지 못하는 걸 우리 깡미는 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그 넘어차기나 브라질리언 킥 이런 거는 족구를 몇 년 하셔야지만 할 수 있는 거고, 족구를 10년, 20년 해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발차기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기술들을 고난이도 기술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제가 군 생활 했을 때 707의 선임들이 족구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뭐 대회도 나가고 팀도 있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여군도 그렇고 남군도.
지금 그렇죠. 저희 때도 그랬었고, 뭐 중대 대항으로 족구 시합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전국을 제패하시는 분들이 우리 특전사 분들이 있어요.
아,
SWC라고 해서, 예, 지금 우리 707 선배들이, 멤버들이 같이 저랑 근무했던 인원들이 지금 전국대회에서 지금 거의 1, 2등하고 지금 있죠.
오.
예.
근데 이 족구 하면서 좀 재밌는 에피소드 없으신가요?
에피소드요?
네. 저처럼 아까 뭐 넘어지고 아 진짜 아파. <laughs> 저는 뭐지 족구를 할 때 이제 여군 선임들이랑 더 많이 하니까 수비하는 거를 많이 배웠고 공격은 제가 많이 안 했습니다. 근데 수비하면서도 이제 좀 더 재밌게 하자 해서 무릎에서 손을 떼지 말고 족구를 하자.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 포즈를 이렇게 하고 족구를 하자. 이렇게 해서 이대로 계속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이렇게 무릎을 대고 하는 게 제일 웃기더라고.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아, 이런 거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남군들은 또 이게 또 707 부대가 자존심이 있어, 자부심이 있어서 이게 뭐 지면 안 되니까는 재밌게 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니까. 네.
남자들은 정말 이게 <laughs> 완전히 진짜 이거는 전쟁처럼 진짜 하니까는 족구 시합 리그 하면은 완전히 진짜 그날은 막 진짜 이렇게 띠 두르고 막 이제 모든 중대가 진짜 이게 정말 전쟁처럼 이렇게 임하니까는.
네네.
그 부대 내에서 막 이렇게 족구 대회 같은 거 하면은 막 어느 정도로 이렇게 치열하게
일단 707 부대는 이 부대원들이 자부심이 있어요. 저도 지금도 707이라는 얘기를 들으면 막 피가 막 끓어요. 그래서 엄청난 자부심들이 다 있어서 이걸 뭐 혼내고 안 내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스스로가 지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스포츠 경기에 임할 때 적군하고 이게 대립해서 내가 싸워서 이긴다 생각으로 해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그렇게 해서 정말 체육대회나 뭐 운동을 하면은 일반 사람들이 상상 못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네.
언뜻 보면 전투 같고 또 어찌 보면 지독한 훈련 같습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아시는.
우리나라 최고 부대입니다.
지금 저희 쉬는 시간은 끝난 것 같고 이제 어떤 훈련이 남았습니까?
아까 이제 미트 차기 훈련했고 그 다음에 타격기 훈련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로 네트를 딱 친 상태에서 아까 했던 그런 동작들을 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네. 또 이게 네트 친 거랑 안 친 거랑 제일 네.
많이 또 다르죠. 또 낙법 준비를 또 많이 해야 돼요. 네트를 피해서 하다 넘어지면 또 책방낙법을 딱 쳐야 되니까 그 준비 좀 해야 돼요.
아까 보셨죠? 낙법 치는 거.
낙법이라니까요.
낙법.
넘어진 게 아닙니다.
탁, 탁, 탁.
이번엔 실전이에요. 실전. 왜 네트를 딱 쳐놓고 여기서 실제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아. 와우! 이 정도는 족구를 한 1년 이상 배워야지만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아, 머리. 오! 이건 새로운 기술인데 이거. <laughs> 아, 안다리 차기, 안다리, 안다리 차기. 오, 오, 잘한다. 오!
아, 이제 저 몸이 다 풀린 것 같습니다. 선배님, 한 판 하시죠.
그러지 말입니다. 한번 하시죠. <laughs> 규칙은 서브를 드릴 때 바운드 시키면 안 돼요. 그대로 들고 차야 되고, 그 다음에 머리하고 그 다음에 무릎 아래만 허용이 돼요. 나머지 뭐 배, 가슴 이런 데 안 되고, 네, 무릎 아래, 머리만.
네.
자, 5점 내기, 5점 내기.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아웃!
이번엔 괜찮습니까?
아웃. 네. 하나, 둘.
왜 보고 있어요?
그렇죠.
멋있게 한번
잠시! 아, 잠시만! 이거 5점으로 안 될 것 같아. 10점으로 늘리면 안 돼요? 아, 나.
아, 10점을 늘리면 뭐가 달라져요?
네!
뭐가 달라져요?
5점까지는 몸을 푸는 거고, 그 다음, 아, 이제 10점, 10점, 10점까지.
오케이, 10점.
잠시. 참패다, 참패. 오! 몇 점입니까?
저 안 셌는데 10대 0은 이미 지난 것 같은데.
그럼 지금부터 5점.
지금부터 5점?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5점 가겠습니다.
몸 풀었던 거.
네.
아. 나 진짜. 근데 진짜 5대 0이다, 이거는. <laughs> 족구를 해보니까 부대에 있었던 생각도 나고, 제가 막 재밌게 하던 족구가 아니라 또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니까 족구의 매력이 또 새롭게 다가오네요. 아, 이렇게 무술까지 할 줄 몰랐어요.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재밌었고, 다음에 팀을? 아, 아니에요. <laughs> 기회가 되면, 네.
그러지 마세요.
<laughs> 기회가 되면 한번 그렇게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찾아뵙고 했었는데 다른 구독자님들 릴레이 계속 될 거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제가 보고 찾아가겠습니다. 네, 우리 선배님도 한번 뵙고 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 군생활 할 때 같이 안 계셨지만 또 707이라는 이런 단어 하나로 전후에 이런 게 또 생기니까 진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네, 707 선배님, 윤호중 선배님 만나가지고 이게 707 족구 교실을 한번 방문했는데 너무 반가웠고, 네, 마무리 멘트 선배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갑자기?
갑자기 제가요?
<laughs>
제가 우리 깡미 왕팬이었거든요. 또 우리 707 후배였기 때문에 제가 또 왕팬이었고 남다른 마음으로 제가 계속 지켜봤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깡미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후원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707 화이팅!
화이팅!